미스트롯3위 두 번째 라운드에 진출한 46명의 가수들 중 누가 가장 아름다운지 궁금하신가요? 이제 그 비밀이 밝혀집니다. 이 기사에서는 미스트롯3에 참가한 7명의 가수들의 외모를 순위별로 정리한 미모 순위를 소개합니다. 각각의 독특한 매력과 스타일을 가진 이들 가수들의 순위를 함께 살펴보며 그들의 무대의 화려함과 일상 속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탐구해봅시다. 7위는 신수지입니다. 1991년 1월 8일생으로 올해 32세인 그녀는 전 국가대표 리듬체조 선수이자 종합체조 챔피언으로 스포츠계의 다재다능함을 넘어 예능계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은퇴 후 프로볼링 선수로 이름을 날린 그녀는 골프, 당구, 테니스와 같은 다양한 스포츠에 도전하며 끊임없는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트로트 음악 분야로 활동 범위를 넓혀 새로운 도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3의 제작진은 대중의 열렬한 지지에 제작진도 놀랐다며 새로운 얼굴들이 트로트 세계를 뒤흔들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전하며 새로운 꿈을 향한 이들의 진정성 있는 도전을 응원해주세요. 그들이 이루기 위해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일 이번 시즌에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신수지의 참가는 특히 주목할 만한데 그녀는 이미 스포츠계에서 그녀의 재능과 열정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트로트 무대에서 그녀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팬들과 대중은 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미스트롯 3에서 그녀의 새로운 여정을 지켜보며 신수지가 어떤 놀라운 변신을 보여줄지 기대해보세요. 6위는 15세의 정서로 리틀 미자라는 별명을 가진 신예입니다. 그녀의 맑고 순수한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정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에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를 성공적으로 소화하여 미스트롯 유튜브 채널에서 49만 회, TV조선의 조이와 TV조선에서 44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음악 분야에서 총 100만 조회수를 달성하는 스타가 되었습니다. 역량을 갖춘 탁월한 재능을 지닌 트로트 가수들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보은보호소와의 이색적인 대결에서는 각각의 가수들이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음악적 색깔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러한 대결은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과 매력을 드러내는 데 큰 기여를 하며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날 경연에서는 특히 김호중 출신의 H대학교 졸업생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음악 장르를 유연하게 소화하며 그들만의 독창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김호중의 탁월한 가르침 아래 성장한 이들은 미스트롯 3의 무대에서 각자의 빛나는 재능을 뽐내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은 가수는 바로 S그룹 출신의 가수였습니다. S그룹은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이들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트로트 음악의 진수를 선보이며 미스트롯 3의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경연은 트로트 음악의 진정한 가치와 매력을 대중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스트롯 3의 무대에서 선보이는 각각의 가수들의 노력과 열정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배경과 재능을 지닌 가수들이 만들어내는 화려하고 감동적인 무대는 매주 목요일 밤 미스트롯 3에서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 음악계는 더욱 다채롭고 풍부한 색깔을 얻게 되며 새로운 트로트 스타들의 탄생을 기대하게 합니다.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녀의 표현력과 예술성은 모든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꿈과 열정을 향한 용기를 심어주었습니다. 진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연의 승리를 넘어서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그녀가 겪은 어려움과 희생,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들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깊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경험들은 그녀의 음악의 진정성과 깊이를 더해주며 관객들에게 더욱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합니다. 미스트롯 3의 무대에서 진원이 보여준 뛰어난 노래 실력과 감정 표현은 그녀의 재능과 열정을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향후 더 큰 성공과 발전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진원의 음악은 나이를 뛰어넘는 성숙함과 신선함을 동시에 지니고 있으며 그녀의 미래는 음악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진원과 같이 미스트롯 3에 참가하는 모든 참가자들은 각자의 독특한 이야기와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각자의 이야기는 트로트 음악이라는 장르를 통해 펼쳐지며 그들의 열정과 노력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게 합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음악을 통한 감동과 영감을 제공합니다. 미스트롯 3의 참가자들은 자신들의 음악적 재능과 개성을 선보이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매주 목요일 밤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기쁨을 선사하며 트로트 음악의 진정한 가치와 매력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3에서 펼쳐지는 이들의 열정적인 경연을 통해 트로트 음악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출전하여 자신만의 매력과 강렬한 무대 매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노래 실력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녀만의 개성이 돋보이는 동시에 트로트 장르의 다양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미스트롯 3에서 님의 등불을 열창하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특유의 감성과 깊이가 있으며 각 노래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노래에 녹여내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오유진의 재능과 열정은 미스트롯 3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활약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발전은 앞으로 트로트 음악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스트롯 3의 무대 위에서 오유진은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각각의 곡에 대한 깊은 이해와 해석을 바탕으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미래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갈 더욱 빛나는 길을 예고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세 번째 라운드에서 리더로 떠오른 오유진의 활약이 주목받고 있다.
챔피언스 디비전 소속으로 첫 번째 라운드에서 멤버 전원이 올하트를 받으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낸 그녀의 팀은 이제 우승 후보로까지 거론되고 있다. 심사위원들조차 이들을 어벤져스 팀이라 칭하며 눈길을 끌었다. 특히 오유진이 이끄는 팀은 한국 전통 트로트 장르에 도전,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를 선택하여 무대를 장식했다. 이러한 선택은 트로트의 전통적 매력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시도였으며 이는 대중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선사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리더십과 음악적 재능을 선보인 유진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국 전통 음악과 현대 음악의 아름다운 조화를 탐구하는 예술적 실험으로 자리매김했다. 유진의 무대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잠재력을 열어주며 젊은 세대와 전통 음악 사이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미스트롯 3에서의 그녀의 활약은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에서 젊은 재능이 어떻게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대중에게 영감을 주고 한국 음악의 밝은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비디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느낌, 개선점 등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